아, 꼬꼬량주? 처음 들어보는 술이네. 이거 마시면 엿먹은 것처럼 진짜 합격할 수 있대? 엿먹는 대신 한 잔 더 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공시생 여친의 아들. 안녕하세요. 얼마 전 칠 급 공무원으로 임용되어 정신없이 생활하는 남자입니다. 지금은 그래도 이렇게 공무원으로 생활하고는 있지만 사실 제게도 매우 힘든 시절이 있었네요. 어렵게 이 자리에 오는 과정에 전 여자친구에게 배신을 당했습니다. 고시원에서 공부하던 중에 구급을 준비하던 여자친구를 만났고 저는 한눈에 반하고 말았죠.
오, 여기 밥통에 누룽지가 눌러붙어 있었네. 이거 숭늉으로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 오호. 역시 누룽지는 숭늉으로 끓여야 제맛이지. 아이고, 구수해라.
어머, 여기 밥통에 있던 누룽지 그쪽이 지금 드시는 거예요? 그 누룽지 내가 찜해놓은 거예요.
아, 네? 제, 죄송합니다. 전 아무도 안 드시는 것 같아서요.
정말 웃기는 사람이네. 그 누룽지 내가 아침부터 찜해놓고 간 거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를 어떻게 보상하죠? 전 그런 줄도 모르고.
정 죄송하다면 제게 밥 한 끼 사세요. 네? 바, 밥이요?
여자친구는 구급 공무원을 준비했습니다. 불확실한 미래를 준비하며 공부를 한다는 동질감으로 우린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었고 서로서로 슬럼프를 겪을 때마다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었기에 당시 여자친구는 제게 있어 제 모든 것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여자친구는 몇 번 시험에 떨어지고 포기할까 생각했지만 그때마다 제 설득으로 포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옥자야, 시험을 망쳤어? 괜찮아, 힘내. 나도 힘낼게.
아, 오빠, 문제가 너무 지저분했어. 공부를 한 사람이 합격을 하게 해야지. 그게 뭐야?
어? 문제가 어땠길래?
아니, 무슨 이순신 장군님이 만드신 게 아닌 것은? 한번 맞춰봐. 일 번 거북선, 이 번 귀선, 삼 번 판옥선, 사 번 전립선. 이런 문제야. 아니, 이순신 장군님이 거북선을 만드셨잖아. 뭐 이런 문제를 내?
아, 그, 그래. 그럼 옥자는 뭐라고 답을 했기에?
아, 정답은 바로 이 번 귀선이지. 귀가 어떻게 선이 돼? 아, 정말 무슨 이런 문제를 내냐고. 어이없어 정말. 이러니 우리나라 공무원들이 욕을 먹는 거라고.
어? 뭐라고? 정답은 사 번 전립선인 것 같아. 귀선은 거북선을 부르는 다른 말이기도 해.
닥쳐! 잘났어 정말. 지금 나 시험 못 봤다고 염장 지르는 거야? 이순신 장군님 난 잘 모른다고.
그렇게 제가 이 년 정도를 노량진 고시원촌에서 생활하며 지쳐갈 때쯤 먼저 꿈을 이루게 될 사람은 바로 여자친구였습니다. 몇 년 만에 구급 필기시험에 합격을 하고 만 것이죠. 전 정말 제 일처럼 기뻤습니다. 그간 고생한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고 마치 제가 시험에 합격한 마냥 행복하더군요. 하지만 그 행복감도 잠시, 여자친구는 조금씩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옥자야, 요즘 얼굴 보기도 힘드네.
응, 나 면접 준비해야 하거든. 스터디 그룹 나가잖아.
아, 면접 준비? 부럽다. 오늘 저녁 같이 먹을까?
오빠, 오빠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오빠가 지금 공부해야지. 저녁은 무슨 저녁이야?
아, 난 옥자 본지 너무 오래되어서.
오빠, 지금 재수생활이 몇 년째야? 정말 정신 좀 차려. 나 봐. 나처럼 열심히 공부해야 합격을 하지.
아, 난 이 년째지. 그래, 열심히 해야지. 그런데 넌 사 년 만에 합격한 거잖아. 정확히 사 년하고도 구 개월.
닥쳐! 재수한 기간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얼마나 열의를 갖고 공부를 하느냐가 중요하지. 무엇이 중요한디?
아, 그, 그래, 알겠어. 미안해. 나 오늘 혼자 고시원에서 밥 먹으면 돼. 잘 다녀와.
오빠가 좋아하는 누룽지나 삶아 먹어. 난 스터디 그룹에 가서 면접 준비해야 해.
당시 여자친구는 필기에 합격하고 면접만을 남겨둔 상태였고, 면접을 위해 필기에 합격한 사람들과 면접 준비 스터디 그룹에 참여를 했는데 그때부터 여자친구는 제게 소홀해지더군요. 전 역시 그때도 공부를 해야 했고 또 막연한 불안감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라 다툼이 매우 잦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자친구는 결국 제게 헤어지자고 말을 하더군요.
옥자야, 갑자기 할 말이 뭐야? 와, 근데 옥자야, 너 고시원 나가더니 화장도 하고 진짜 더 이뻐졌다.
오빠, 내 미모는 원래 뛰어났어. 이런 눅눅한 고시원에 가려진 거지. 뭐 꿀맛난 물고기라는 사자성어 들어봤어? 그게 바로 나야.
아, 물 만난 물고기겠지. 응, 오랜만에 보니 좋다. 면접 준비는 잘 되어가?
아유, 그놈의 시험 걱정 아직도 해? 지금 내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오빠, 우리 헤어져.
어? 그게 무슨 말이야? 갑자기 헤어지자니. 난 너 아니면 안 돼.
몇 시간 동안 길게 생각해봤어. 난 이제 곧 공직에서 일하게 될 건데 미래도 없는 오빠를 만나면 품위가 많이 손상될 것 같아.
응? 공직이랑 나랑 품이랑 무슨 상관이길래. 제발 이러지 마.
오빠, 생각해봐. 능력 있고 미모 뛰어난 여자 공무원이 고시원 백수를 만난다면 주위에서 뭐라 그러겠어. 여성 공무원 유리천장이 바로 이런 데서 나온다고. 공무원은 품위가 손상되면 끝이야. 실제로 공무원은 품위유지 조항이 있다고. 품위유지를 위해 우린 이별해야 해.
옥자야, 제발 나도 공부 열심히 해서 꼭 합격할게. 제발.
구질구질하게 왜 이리 질척거려. 그리고 그 초록색 추리닝 좀 이제 버려. 초록색이 뭐야. 차라리 빨간색으로 하든가.
아... 어이가 없었습니다. 함께 공부하며 서로 응원을 해줄 땐 언제고 본인이 합격하니 이제 매몰차게 저를 버렸죠. 전 당시 불안한 미래에 여자친구는 제 모든 것이었기 때문에 그녀를 그냥 보내줄 순 없었습니다. 몇 번을 매달리고 매달렸지만 여자친구는 저를 만나주지 않았고 전 하루를 날잡아 여자친구가 다니는 스터디 그룹 장소를 알아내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전 그만 까무라치고 말았죠.
여기 이 카페가 그 면접 준비 스터디를 하는 곳이라 했는데 어디 있지? 아, 여기 저기 어디 있지?
헉! 옥, 옥자야!
어머, 저 인간이 여길 어떻게 와?
옥자야, 누구야? 초록색 추리닝이 좀 구질구질하고 냄새나게 생겼는데 혹시 남자친구?
어머 어머 어머, 오빠 남자친구라뇨. 저 인간 나한테 돈 빌려간 인간인데 돈 갚아주러 왔나봐. 오빠 잠시만요. 오빠 여긴 왜 왔어? 여기가 어디라고?
옥자야, 뭐 스터디 그룹 나간다더니 저 기생오라비 만났던 거였어? 둘이 손 꼭 잡고 입에 빵 쪼가리도 먹여주고 뭐야?
뭐? 기생오라비? 우리 오빠 지금 욕하는 거야? 나랑 같은 직렬 합격자야. 욕하지 마.
아, 그랬구나. 같은 직렬이니 같이 면접도 준비하고 연애도 같이 하고 나 같은 불확실한 놈은 버리고. 야, 너 나쁜 년.
이제 알게 됐어? 왜 이리 눈치가 없어? 어서 가서 공부나 해. 배고프면 누룽지나 삶아 먹고 어서 꺼지라고.
그렇게 제 삶에서 제일 힘들었던 시기에 제 모든 것이었던 여자친구는 제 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정말 전 너무 힘들어 공부를 포기할까 싶었고 살고 싶은 마음도 없었습니다. 몇 년을 공부했던 고시원 생활을 정리하고 연로한 부모님이 계신 시골로 돌아왔죠. 제 주제에 허황된 꿈을 쫓으며 허비한 수년이 아까웠고 본인은 또 합격했다고 매몰차게 절 떠난 여친이 정말 원망스러웠습니다.
옥자, 이 나쁜 용 용서할 수 없어. 으, 분해, 배신자.
으이구, 야 이놈 새끼야. 공무원인지 뭔지 된다고, 으이? 이 년 동안 설가했더니, 으이? 이게 뭐여, 으이?
아, 아, 아빠, 나랑 공무원이랑 안 맞나봐. 나 옥자한테도 차였어.
그럼 뭐여, 모내기라도 하러 가 이놈아, 으이? 집에 내려온 이후로 맨날 먹고 자고 싸고, 으이? 사람 구실 좀 해봐라 이놈아, 으이?
아, 참, 아빠는 농사일은 제 적성에 안 맞아요. 옥자한테도 차였다니까요.
옥잔지 고잔지 이놈아, 으이? 이제 너한테 줄 돈도 없어, 으이? 그런게 농사일을 하든지 집구석을 나가든지, 으이?
어휴, 다시 고시원으로 올라가야겠다. 막상 고향에 와도 할 게 없네. 고시원엔 그래도 누룽지는 있으니까 다시 시작해보자.
하지만 전 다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꼭 이루고 싶은 꿈이었고 연로하시고 병약하심에도 제게 힘을 주시는 부모님의 뜻이 제게 큰 힘이 되어 주었죠. 이제 다시는 다른 곳에 눈을 돌리지 않고 오로지 공부에만 몰두를 했습니다. 그렇게 미친 듯이 공부를 했고 전 결국 칠 급 공무원에 합격하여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쁜 일상 와중에 갑자기 잊고 지내던 그 여친에게 연락이 왔는데,
아, 여보세요?
오빠, 나야, 옥자. 잘 지내? 칠 급 합격해서 도청에서 근무한다며.
아, 응, 네가 웬일이야? 나 너 잊은 지 오래됐는데 연락하지 말아주지.
아, 오빠, 잠깐만. 오빠 꼭 만나야 할 일이 있어. 꼭 만나자. 알겠지? 꼭 나와야 해.
아, 옥자야, 얼굴은 많이 상했네. 그래, 꼭 보자는 일이 뭐야? 또 그 유모차 아이는 뭐고? 벌써 결혼했어?
아, 오빤 얼굴에 개그름이 좀 흐르네. 그동안 좀 보고 싶긴 했어. 호호호호. 우리 아들이야. 이쁘지? 이 아이 오빠 아이야.
어? 뭐 무슨 말이야? 내 아이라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야.
놀라지 마, 오빠. 오빠 아이 맞아. 오빠 그동안 시험 공부한다고 인생이 불쌍해서 나 혼자 출산하고 키우고 있어.
그, 그게 무슨 소리야? 너 나랑 헤어진 지 꽤 오랜데 무슨 내 아이야?
우리 만나면 같이 많이 잤잖아. 그때마다 오빠 피임 안 했고 그동안 나 혼자 아이 키운다고 고생했으니 이제 오빠도 책임져.
어? 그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야. 너 미쳤냐?
내가 착해서 그동안 말 안 했지만 이제 오빠도 공무원 됐고 이젠 공동육아에 신경 쓸 때도 됐잖아.
그럴 리 없어. 그 아이가 내 아이인 걸 어떻게 알아? 너 그때 나 차고 그 스터디 그놈이랑 만났잖아.
어머머머, 그 오빠와는 일찍 헤어졌고 피임도 확실하게 했어. 그러니 다음 달부터 양육비라도 보내든가 아님 나랑 결혼해.
아!
정말 놀라웠습니다. 여자친구는 유모차를 끌고 나왔습니다. 어이없게도 그 아이는 또 내 아이라고 주장을 하더군요. 저와 헤어지고 아이를 출산했지만 내 사정이 너무 딱해 지금까지 홀로 아이를 키우며 있다고, 이제 나도 합격했으니 아이를 책임져야 하지 않겠냐고 정말 놀라 자빠졌습니다. 그러며 본인은 공무원 생활이 적성에 맞다며 다시 나와의 재결합을 해줄 수도 있다고 하더군요.
오빠도 공무원, 나도 공무원. 딱 좋네. 오빠가 양육비 보내기 싫으면 어차피 나도 솔로니까 결혼하자.
이런 미친 결혼과 아이가 무슨 장난이야? 난 인정할 수 없어. 친자 확인하자.
뭐? 친자 확인? 그래, 친자 확인해서 진짜 친자로 확인되면 나한테 그동안 정신적, 물질적 피해 보상 해줄 수 있어?
그, 그래. 만약 진짜 내 아이가 맞다면 보상해줄게. 그러니 어서 그 아이 머리카락 하나만 뽑아줘봐.
닥쳐! 내 배 아파서 낳은 소중한 나의 아들이야. 머리카락 한 올도 너무 소중하다고.
그럼 어떻게 친자 확인을 해?
어서 결정을 그냥 해. 매달 양육비를 보내든가 아님 나랑 결혼해서 알콩달콩 예쁘게 살든가.
아, 그 이후 그 여친, 아니 그 전 여친의 연락은 계속되었고 전 절대로 그 아이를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나중에는 아예 저에게 공직생활을 그만두게 만들 수 있다고 반협박을 하더군요.
오빠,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이제 내 연락도 안 받네? 이번 달 양육비 왜 안 보내?
옥자야, 할 말 없다. 친자 확인을 하고 나야 양육비를 보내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전엔 이런 한 푼도 못 줘.
어, 오빠 공무원 되더니 많이 세졌네? 오빠 도청에서 근무하지? 내가 아기 싸질러 놓고 먹튀한 사람이라 소문 좀 내줘.
뭐야, 협박이야 뭐야? 뭐냐고.
요즘 알지? 여성인권 조금만 침해돼도 불같이 일어나는 거.
이슈 유튜버들한테 제보하면 오빠 공직생활도 이젠 끝이야.
너 정말 미쳤구나.
특히 공무원인 오빠가 과거 동거하며 동거녀 임신시켜놓고 먹튀했다고 유튜브에 올리면 어떻게 될까? 생각해도 끔찍하지 않아?
그러니까 그 아이가 진짜 내 아이가 맞는지 확인을 하자고.
이제는 자기가 씨 뿌려놓고 자기 씨가 아니라고 우기는 거네? 지금 이 통화도 다 녹취되고 있어. 친자 확인? 웃기고 자빠졌네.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도대체 원하는 게 뭐냐고.
아, 이 오빠 진짜 몇 번을 말해. 매달 양육비 보내주든가 아님 나랑 결혼해서 알콩달콩 살든가. 나 아직 미혼이거든.
그 전 여자친구의 협박에 못 이겨 하루는 그녀가 일한다는 시청에 가서 만나 이야기를 하기 위해 찾아갔습니다. 정말 나의 아이라면 친자 확인을 하고 결과가 제 아이가 맞다면 어떻게든 해결해 볼 생각이었죠. 하지만 제가 찾아간 그 시청에 그 어떤 부서에서도 그녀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그녀의 이름조차 몰랐죠. 참으로 황당했습니다. 그러며 이리저리 그 시청 복도를 다니던 중에 전 그만 보고 말았습니다.
어이 아줌마, 아까 민원인 화장실에서 누가 구토해놨던데 그거 아직도 안 치워졌어요. 도대체 청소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네, 죄송해요. 제가 비위가 좀 약해서요.
어머머머, 이 아줌마가 비위가 약해도 할 일은 해야죠. 그리고 요즘 계속 늦게 출근하고 일찍 퇴근하고 하던데 도대체 왜 그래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아이 때문에.
여보세요. 아이 때문에 일이 힘들면 다음 계약 땐 지원을 하지 마세요. 지금 아줌마 말고 지원자 엄청 많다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 제발 다음 계약 때도 좀 부탁드립니다.
야, 옥자, 너 시청에서 일한다더니 공무원이 아니고 청사관리 용역이었어?
어머나, 오, 오, 오빠가, 오빠가 왜 여, 여기에?
그녀는 시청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말한 것처럼 시청에서 일을 하고 있었던 건 사실이었죠. 하지만 정확히 말하자면 공무원이 아닌 시청 청사 환경미화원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그 아이가 제 아이이며 양육을 책임지지 않으면 공직을 떠나게 해주겠다고 협박을 했던 것이죠. 더 경악한 건 그녀가 공무원에서 떨어지게 된 이야기를 듣고 나서입니다.
너 이 지경으로 날 찾은 거야? 그래놓고 나한테 온갖 협박을 한 거야? 거짓말로 모든 걸 속여놓고?
아, 오빠, 미안해. <laughs> 요즘 너무 힘들어서 어쩔 수 없었어. 정말 미안해. <laughs>
너 면접 스터디도 하고 그랬잖아. 결국 면접에서 떨어진 거야. 뭐야? 그 아이는 또 뭐고? 사실대로 모든 걸 말해.
아, 오빠, 그게 사실 어떻게 된 거냐면.
옥자야, 사랑해. 우리 같이 합격해서 꼭 부부 공무원 되자.
오빠, 나도 너무 사랑해. 어떻게 이런 운명이 있나 몰라. 같은 직렬에 함께 합격하고 면접도 같이 준비하다니. 우린 정말 운명 destination인가 봐.
그래, 우리 함께 으쌰으쌰 해서 꼭 면접 같이 합격하자.
응응. 근데 좀 걱정이다. 둘이 같은 직렬인데 뽑는 인원이 너무 적잖아. 혹시 둘 중에 한 명은 떨어질까 좀 걱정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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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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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럴 리가. 같이 합격해야지. 면접 전날. 옥자야, 이리 와. 드디어 내일이 면접이네. 우리 그간 준비 많이 했으니 오늘 한잔 하고 자자. 이리 와.
응? 오빠, 내일 면접인데 왜 술을 마셔? 컨디션 조절해야지. 그리고 나 술 못해.
아니야, 옥자야. 예부터 중요한 날엔 꼭 술이 빠지지 않았잖아. 특히 이 꼬량주는 합격의 특효라는 미신도 있어.
아, 꼬, 꼬량주? 처음 들어보는 술이네. 이거 마시면 엿먹은 것처럼 진짜 합격할 수 있대?
그렇지. 꼬량주는 거의 술도 아니야. 되게 약한 거야. 술 중에 제일 약한 거. 엿 먹을 때처럼 꼬량주 먹으면 돼. 거의 무알콜 맥주 수준이랄까?
아, 그럼 한 잔만 마셔볼까? 오빠, 내일 알람은 맞춰놨는데 혹시 나 못 일어나면 꼭 깨워줘. 어휴, 근데 이 꼬량주 냄새 좀 독하다. 벌컥 벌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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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컥 벌컥, 음.
그래, 걱정 마. 쭉 들이켜. 원샷을 해야 합격에 큰 도움을 주거든. 엿 먹는 대신 한 잔 더 해.
아, 음, 음, 조금 어지럽긴 하네. 벌컥 벌컥 벌컥, 음. 아으, 취한다. 어, 오빠, 나 좀 자야 할 것 같아. 잘게. 내일 꼭 깨워줘.
다음날.
응? 응? 지, 지금 몇 시야? 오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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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어디 갔어? 알람은 또 왜 안 울렸지? 어? 버, 벌써 오후 한 시야? 어머, 면접이 끝날 시간이네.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니, 여, 여기 쪽지가? 쪽, 쪽지는 뭐야 이거?
옥자야, 미안하다. 오빠 이번에 또 떨어지면 집에서 쫓겨나. 경쟁사회 아니겠니? 넌 아직 젊으니 또 기회가 올 거야. 미안해.
뭐야, 이런 미친 인간, 나쁜 새끼. 이게 뭐야? 아!
날 버리고 함께 스터디 그룹을 한다며 만났던 그 남자와 같은 직렬의 면접을 준비하며 동거를 했는데, 면접 전날 술을 먹이고 재운 후 그 남자는 그녀의 아침 알람 모든 것을 꺼버리고 그 남자 혼자 면접에 간 것이죠. 면접에서 결국 경쟁 상대인 그녀를 아예 면접에 응하지 못하게 만든 것입니다. 결국 그녀는 면접을 못 보고 떨어지고 만 것이고, 그 이후 배가 점점 불러 임신까지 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미친, 합격했다고 지랄을 하더니 결국 그 꼬라지가 됐구나. 아주 꽃이다. 그놈만 결국 면접 합격한 거네.
아이, 아니야. 그 나쁜 놈은 면접에서 그냥 미끄러졌어. 그냥 떨어졌다고. 아이,
헐, 역시 정의는 죽지 않았어. 그 아이, 그 아이인 그놈 아이 맞지? 솔직하게 말해. 솔직하게 말하라고.
아, 그게 그 이후 배가 점점 불러왔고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어. 그리고 그놈한테 전화하니 잠수를 타서. 아유,
거봐, 그러니 날 호구로 보고 접근을 한 거구만. 정말 나쁜 년이구만. 저리 꺼져.
아유, 미안해. 그놈 알아보니 원양어선 타고 나갔대. 이, 삼 년 후면 돌아온대. 내가 그놈 잡으려고 지금 발악 중이야. 아유.
그래, 그 잘난 놈 만나서 양육비도 그놈한테 받아. 날 다신 찾지 말라고.
오빠, 예정이 있잖아. 나 조금만 도와줘. 곧 겨울인데 연탄 살 돈도 없어. 아이랑 얼어 죽을 것 같아. 제발.
그 아이, 그 아이 내 아이도 아닐 건데 내가 왜 그래야 해. 저리 꺼져.
오빠, 그럼 마지막으로 친자 확인 한 번만 해줘. 혹시 정말 오빠 아일지도 모르잖아. 그게 좀 시기가 좀 비슷해. <laughs> 정말 미안해.
으아, 그만해. 제발 그만해. 그만하라고. 으아.
아... 결국 시청청사 청소 아줌마로 고용되어 홀로 아이를 키우던 중에 제 시험 합격 소식을 듣고 저를 찾았던 것입니다. 애원하는 통에 전 그 아이와 친자 검사를 했고 역시나 그 아이는 제 아이가 아니더군요. 전 도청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해당 시청의 팀장 주무관에게 전 그녀의 협박 사실 등을 알렸고 그녀는 이번 달을 마지막으로 다음 달부턴 출근을 하지 못하게 되었네요. 참 사이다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그렇지도 않습니다. 차라리 그녀가 내 앞에 나타나 모든 것을 사실대로 털어놓고 도움을 구했다면 그녀는 그 지경까지 되지는 않았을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내일 선을 보러 나갑니다. 착한 여자 잘 만나서 잘 사는 소식을 그녀에게 전해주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저는 전국의 공시생들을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 단지 합격했다는 자만으로 저를 버리고 매몰차게 떠난 전 여친 그녀를 원망할 뿐입니다. 오늘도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